안녕하세요. 달콤한 미니어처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뭐라 해야 되지? 오늘은 제가 저희 방에 있는 미니어처 용품들을 다 소개할 거예요. 이제 여기에 이렇게 미니어처 용품들도 있고 여기에도 있는데 오늘은 이것만 소개해 볼게요. 먼저 이거는 그 소다예요. 이제 소다 미니어처 레진 주제 경화제 레진. 이거는 DIY고요. 지퍼팩. 이거는 지퍼팩이고 이거는 OPP예요. OPP. 네, OPP 모음. 이거는 그 색 낼 때 여러가지 토핑. 이거보다 더 많아요, 사실은. 여기다 모아놨고요. 그리고 이거는 조미님이 주신 거예요. 요거. 이것도 조미님이 그거 주신 거여서 이렇게 파우더 종류들, 샐러드 파우더, 그 고춧가루 표현제 뭐 한 더 있는 그 이름을 <laughs> 모르겠어요. 이거는 후라이팬 뭐 이런 거. 데코도라고 하티 점토. 이건 점토. 천사 점토 3개, 그 다음에 이거는 데코도 점토예요. 몰드. 이렇게 미니어처 설계했는데, 죄송합니다. 근데 여기 있는 건 작품이에요. 작품이고요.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처음 시작하는 거 못 올렸는데, 처음 시작할 때 액체 괴물로 만들어서 저 액체 괴물로 만들려고 이거 미니어처하고 액체 괴물. 네, 이렇게 미니어처 소개했습니다. 여기 있는 것처럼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